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우리 복습하면서 좀 길지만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 시작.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라 하였다는 것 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아멘. 계속해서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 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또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모든 북쪽 원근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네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같이요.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컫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을 향한 멸망과 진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고 꾸준히 일렀으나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의 멸망과 몰락, 돌이키지 않은 이 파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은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이 예루살렘과 유다뿐만 아니라 그 인근에 있는 이 애굽 왕, 애굽 그리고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 드단, 데마, 부스, 그리고 아라비아, 시므리에 있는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 북쪽 원군, 또 이 세삭 왕이란 말은 정확한 이름이나 명칭은 아니지만 바벨론을 말하고 있거든요. 블레셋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 이 그 당시 세계관으로 보면 온 세계죠. 온 세계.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이스라엘이 파괴당하는 것은 시작일 뿐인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부어지게 되는 것을 이제 은유로 말하고 있는데, 진노의 술잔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가 하면 그 술잔을 받아 마시게 하라. 십오 절에도 마시게 하라. 또 십칠 절에도 마시게 하되, 십팔 절에도 마시게 하였으니, 또 이십육 절에도 마시게 하니라. 이십칠 절에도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일어나지 말아라. 이십팔 절에도 마시기를 마셔야 할지니라. 이런 이 술을 마시는 것을 은유하여서 이제 모든 세상 나라들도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스라엘을 향한 멸망과 세상을 향한 멸망이 마치 술을 마셔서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며 거기 앞에서 어, 취하고 토하고 엎드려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들, 그것들 때문에 십팔 절에 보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바로 파괴되는 양상이다라는 겁니다.
어, 술을, 술을 가까이 하시는 분들이 옆에 누가 있으면 어, 그 가족들은 그 술을 가까이 하면 어떤 것인지 알아요. 아무리 뭐 점잖게 술 마시고 잠을 잔다고 해도 그 가족들은 술 드시는 분들의 그 모양새가 참, 어, 뭐 술 마시고 보기 좋고 은혜롭고 뭐, 아, 계속 권해서 마시게 할 만큼 한 그런 술이라고 하는 게 없죠. 옛날 어른들은 약주, 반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술이라고 하는 게 자꾸 늘어요. 한 잔만 마시고 끝나는 게 아니고 몸이 안 좋아도 소화제처럼 마시고, 특별히 요즘에는 뭐 성도들도 더 나아가서는 성직자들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유로운 거, 자기 표현을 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마시지 말라고 한 거 아니지 않느냐. 안 취하는 술을 왜 마십니까? 시원해서 마신다고 하지만 그 술이 주는 취기라고 하는 게 있죠. 그럼 뭐 누가 말하기를 맥주가 주는 뭐, 뭐 이렇게 크 하는 게 있다. 탄산수도 그런 거 주거든요. 탄산수는 죽으라고 안 마시지 않습니까? 크 하는 거 이거, 이것 때문이라면 코카콜라도 크 하고 사이다도 크 하고 하는데, 거기서 주는 뭐랄까 이제 어 약간의 올라오는 취기 이런 것들이 계속 늘어요. 는단 말이죠. 늘어나면서 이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되리라. 누가 지나가다가 허튼 소리를 하고 또 조금만 비틀거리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술 취했는가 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느닷없이 차가 뒤에서 들이받거나 뭐 운전을 막 삐딱삐딱하게 해가지고 들이받으면 제일 먼저 술 마셨습니까? 라고 물어요. 술이라고 하는 게 모든 인류의 공통의 반응이 뭐냐면 술 마시면 비틀거리고 제정신이 아니고 온전하지 못하다. 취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샤크라고 하는 이 마시게 하라, 마시게 한다라는 말은 스스로 즐기는 것에 취해서 그냥 자빠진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오늘 이 세상이 넘어지고 멸망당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제 살만하고 뭐 이제 좀 지낼만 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술 취함의 한 형, 현상이고 양상이고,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뭐 미국 사회에서도 그렇고 저기 동남아시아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이제 결코 청정국이라고 할 수 없는 것 중에 마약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서울의 어느 교회는 기도회 때 그냥 마약 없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피부로 와닿을 만큼 가까이 있다라는 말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뭡니까? 취함과 망각과 망상에 빠져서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당함이 되는. 그래서 뭐 그 뉴스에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약을 했는지 좀비처럼 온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막 걸어 다니는 게 영상에 찍혀 있는 게 뉴스에 보이더란 말이죠. 술 취함이 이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술 한 잔 두 잔에서 운전을 못 해가지고 결국은 대리운전을 불러야 되는 꼴이, 자기 차를 자기가 운전하지를 못하는 게 이게 멸망과 수치와 비웃음거리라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혹여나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면서 회식을 가서 받, 받으면 안 되는데 받아 먹어서 대리운전을 해서 그 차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생각해 보세요. 내 차를 내가 운전하지 못하고 남의 손에 운전을 시켜야 하는 이 부끄러운 꼴이 어떤 꼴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스스로 자기 걸음을 걷지 못하는 상태를 술 취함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끝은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합니다. 뭐 그럴 일도 없고 그러지도 않겠지만 대리운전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저주하고 놀리고 밤새 누군가는 일을 해야 하는 일거리나 만들어주는 이런, 이런 삶이 술 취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마셔라, 마시지 않게끔 그냥 마시게 해야 한다, 강제로 그것을 마셔서 망하는 것을 면하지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오늘 이 시대가 망하는 하나의 양상이죠. 대부분의 이 폭력, 폭행, 뭐 파괴되는 여러 현상에 술과 담배가 반드시 따라갑니다. 뭐 담배는 성경에도 없는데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지만 그 이상한 구름 과자가 예전에는 그냥 재미삼아서도 어, 태우기도 하고 크리스찬들도 예전에는 담배를 많이 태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찰스 스펄, 스펄전이 아니라 칼 바르트나 또는 그 웨슬레 스펄전 이런 사람들이 담배를 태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 당시에는 그게 멋이었습니다. 이런 신사 이런 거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어른들이 이렇게 곰방대라고 하죠. 이런 거 하고 있으면 탁탁탁탁 치면 그 좀 왠지 식자층 같고 있어 보이고 그랬단 말이죠. 셜록 홈즈 늘 이런 거 이렇게 입에 물고 다녔고 그게 하나의 로망이 돼가지고 누구든지 적정한 나이만 되면 그걸 하기도 하고, 또 예전에 시골에서는 소물로 가는 소년들이 이 풀에 뱀이 많이 나오니까 뱀이 담배 연기를 싫어한다는 말이 있어서 막 길 가다가 풀을 뜯어서, 대마였는데 그런 거 뜯어서 이제 담배를 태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입담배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어느 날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발표가 나오면서 기독교계에서는 아예 거의 싹 다 사라졌죠. 물론 이제 이전에 신앙생활 하기 전에 담배를 태던 분들이 교회 와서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기도 하고, 또는 이제 뭐 무슨 니코틴이 없는 걸 탠다고 하기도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술이나 담배를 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를 이 성경에서 죄냐 아니냐로 얘기를 한다면, 그럼 우린 진짜 죄 안 짓기 위해서 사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죠. 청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성경에 없는데 꼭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얘기한다면, 그럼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건 진짜 안 합니까? 성경에서 하라는 건 진짜 하고 사시냐고요. 성경의 기준을 들어서 없기 때문에 내가 판단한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내가 내 몸의 주인이 된다라는 거죠. 어, 여러 연구나 여러 결과에 의해서도 얘기하지만 이거는 신앙적으로 판단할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판단하라. 저는 그리 표현하고 싶습니다. 몸에 안 좋잖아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바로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당함, 또는 마시며 취하고 토하고 엎드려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이런 현상들이 이게 이거 자체가 진노라는 거죠. 진노의 잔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냥 자, 먹자, 뭐 마시자, 오늘 기분 좋다, 좋은 일이 있어서 그냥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시보자, 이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고 멸망이라는 거예요. 수고를 했으면 밤에 집에 가서 자야 그 수고가 위로를 받죠. 몸이 온통 수고를 했는데 몸을 더 괴롭히는 거예요. 또는 일이 잘 안 풀리니까 오늘은 괴로우니까 마시자, 그냥 괴로움을 잊어버리자. 마시면 더 괴롭죠. 더 괴롭죠. 이런, 이런 양상 자체가 진노의 잔이라는 겁니다. 술이든지 그 뭐 흡연이든지 이 모든 것들이 어떤 양상이냐, 몸에 해롭다라는 거죠. 몸에 해로우니까 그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어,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가 내 몸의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과 내 몸이 멸망당할 때 어떤 형태로 멸망당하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여기 예외 없이 애굽, 또 어, 블레셋, 우스, 에돔, 모압, 암몬, 두로, 드단, 데마, 부스 모든 이 나라들이 예외 없이 멸망당하는 게 뭐냐? 자기가 그 나라의 주인이며 왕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기 주도권을 가졌던 모든 권세가 무너지는데 자기가 마시는 술로 무너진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하나님이 직접 손에 칼 대지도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망하는 게 하나님이 벌 주셔서 망하는 경우가 많겠습니까? 그 월요일마다 직원 예배 드리는 그 회사에 설립하신 장로님은요, 사십 대에 폐암 말기가 오셔가지고 오셔서 오셔서 폐암 말기 암에 걸려서 담배를 많이 태던 분이거든요. 예수 믿기 전에. 그 침상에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이제 오늘 내일 하는데 오늘 내일 하는데 이 옆, 옆 침상에 누가 심방을 다녀갔는데 목사님이 기도를 하는 걸 듣는데 너무 그게 감동이 돼서 자기도 기도를 해줬으면 싶었는데 가더래요. 너무 섭섭하고 아쉬워서 그 침대에 폐암 말기암으로 막 그 생명이 이 뭐 다해 가는 중에 엎드려 가지고 기도했대. 하나님, 저는 어, 대구시 뭐 남구 대명동 어, 몇 번지에 사는 아무아무개라고 하는데 제 주민등록번호는 뭐고요, 제 생년월일은 뭐 전화번호는 뭐고, 병원 등록하듯이 하나님께 등록을 하는 거죠. 그렇게 밤마다 기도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성령 체험하고 나았단 말입니다. 아직 살아계세요. 그분이 이 회사에 한 번은 저기 대구에 있는 그 큰 은행의 부은행장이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릴 일이 있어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여기에 담배갑이 꽂혀 있는 걸 보고는 막 호통을 치더라고. 내가 그것 때문에 죽을 뻔했다고. 내가 당신더러 예수 믿으라는 말은 안 하겠지만 그건 끊어야 당신이 산다. 그리 얘기하더라고요. 본인 경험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게 뭐냐? 오늘 우리를 멸망에 이끄는 것이 무엇이냐? 꼭 술과 담배뿐이겠어요? 몸을 해롭게 하는 여러 요소들 중에 밤에 잠을 자지 않는 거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또 정상적으로 신체의 리듬을 계속 깨는 행동 똑같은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이 흙덩어리 같은 존재가 겨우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받아먹지 않기 위해서 어, 스스로 절제하고 스스로 분별 있는 삶을 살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오늘 마시며 마시게 하며 마시게 하기를 오늘 이 세상에서 여기서 자유로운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기독교 안에도 교회 안에도 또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어느 의사에게 물어보세요. 단 한 잔이라도 몸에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지. 한 잔은 괜찮다 하더라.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연구 결과가 얘기하고 있고 의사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묻는 질문이 뭐예요? 음주 흡연하느냐? 몸이 안 좋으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뭡니까? 음주 흡연하지 마라. 스트레스 받지 마라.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의 진노의 양상이다라는 것을 생각하여서요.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주도적으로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이 그것이 나를 파괴시킨다라는 것을 어, 또 생각해서 어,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밤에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니까 이 팔거천해요. 사람들이 길 가면 그냥 부딪혀야 할 만큼 사람들이 많이 다니더라고. 엊그제 대구 사람 걷기 하면서 이쪽으로 와 보니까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나왔겠어요? 건강하려고 나왔지 않습니까?
자기 건강을 챙겨야 되는 게 시민 정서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어, 음주, 주, 뭐 주류 판매량이라든가 뭐 담배 판매량이 줄어야 되는데 왜 더 늘어나냐는 거죠. 몸은 다 망가뜨려 놓고 저녁에 운동하고 이런, 이런 게 바로 파멸의 양상이라는 겁니다. 또 그런가 하면 이 모든 진노의 술잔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유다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파괴시키지만 그것은 시작인 거죠. 도미노 현상처럼 예루살렘의 멸망과 더불어 모든 인근 국가가 다 파괴됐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나라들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나 볼 수 있지 지금 현존한 이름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고대 사회에 예루살렘과 더불어서 다 망해버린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교회가 앞장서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지 않고 진노의 대상이 된다면 세상은 몰락하는 겁니다. 어제 뭐 일본에서 후쿠시마 원전수 방수 때문에 온 나라가 떠들썩하고 이게 이슈가 되겠지만 물론 이슈가 돼요. 앞으로 걱정이 될 겁니다. 여러분 해산물 먹을 때 신경 좀 쓰, 쓰게 되겠죠. 근데 뭐 나만 신경 쓰겠어요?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잡는 사람도 다 신경 써야 되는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요, 이 후쿠시마 앞바다에다가 원전수를 방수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먹고 마시고 취하고 쓰러져 있는 것이 이 방사능 물질을 방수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죄악이라는 것을, 목회자들이 맥주 한 잔, 포도주 한 잔 들이키고 마시는 것이 더 심각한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왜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도 막 열이 올라 그러잖아요. 이게 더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일이라고. 이게 더 세상을 망하게 하는 일이라고. 오늘 우리 앞에 진노의 술잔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성찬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살과 떡을 마셔야 되지 세상에 취할 거리를 취기를 마시지 말아야 될 것이며, 주님께서 흘리신 그 피와 주님께서 찢기신 그 살이 내게 양식이 되어야 되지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일로 우리 인생이 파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꼭 술만 아니에요. 몸에 해로운 모든 것들을 자꾸 들이키는 이런 것들이 우리 스스로 절제가 되어서 주님 앞에서 더 경건하고 무엇보다 교회가 세상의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는 정결하고 또 거룩한 곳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 손에 진노의 잔이 있다면 피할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을 마시라고 한다면 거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런 날이 오기 전에 이런 날의 역사를 우리가 성경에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미 보았으니 이런 날이 오기 전에 주님 앞에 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온 땅이 경건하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진노의 술잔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찬을 받아들이며 주님의 살과 떡을 대하면서 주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어제까지 어, 사 일간 어, 그래도 여러 일정들 속에 하루를 더 길게 해서 사 일 만에 백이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대구 어, 사랑 걷기를 잘 마쳤습니다. 보시다시피 건강하고 건강미 있게 살짝 그을렀고 이제 또 다음 음, 삼십사 회 때는 꼭 함께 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었으니 그때까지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평화롭게 은혜롭게 사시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여기 와서 제가 없어도 이곳에서 어, 여덟 시 반부터 열 시까지는 개인 기도, 또 중보기도, 특별히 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혼자 기도하면 힘이 잘 안 나요. 기도도 기도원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는 그냥 여기 와서, 어, 뭐 단 몇 분이라도 내가 기도하고 가겠다, 이리 기도하고, 그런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아름아름 알아지고 모여지면 그게 중보기도 팀이 되지 않겠어요? 팀을 결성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제가 없는 동안에 이 금요일 날 이 자리가 기도하는 사람들로 웅성웅성 웅성웅성 그렇게 차고 넘치기를 또 바라면서, 주일만이 아니라 금요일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 금요일 저녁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는 오늘 이제 열 시에 암송학교 이 단계가 개강돼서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래도 뭐 전국으로 다녀야 되는데 지금은 목양실에서 전 세계를 모아서 암송학교를 하니 이 또한 감사하고, 저녁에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는 저기 수서에 있는 임마누엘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마지막 차 타고 내려오겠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저녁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